경상남도로 가봅니다. 문화예술 유네스코 도시 진주로 고고! 숲속의 진주 월아산에 잠시 들러서 산림 레포츠인 에코라이더를 타고 고공에서 힐링해 봅니다. 출발! 자동으로 가지만 페달을 밟으면서 거리 조정하는 것은 내가 해야 한답니다. 흔들흔들 하면서 오랜만에 재미있게 탔네요. 진주의 노포식당, 천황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오, 저 멋스러운 차는 뭘까요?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장항아리가 가득합니다. 그리고 육회가 많이 들어가고 맛있다는 이 육회 비빔밥. 그리고 불향이 가득한 석쇠 불고기를 주문했는데요. 이 선지 해장국을 떠먹으라고 주시더라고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주의 문화재인 촉석루에 도착을 합니다. 역시 문화재답죠. 이곳 촉석루는 경남 진주시 본성동에 있는 누각으로 2020년 6월 11일 유형문화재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엔 조경도 잘 되어 있는데요. 김시민 장군 동상도 있네요. 하지만 제 눈에 들어온 것은 바로 인형으로 만들어 놓은 속담입니다. 궁지에 빠진 쥐가 고양이를 문다. 하루 강아지 범무서운 줄 모른다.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본다. 개구리 올챙이 짝 생각 못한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 그림을 좋아하는 나는 너무 재미있게 보았습니다. 이곳은 임진왜란 때 위기 논개가 낙화 순국했다는 곳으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그럼 촉석루 위기사로 들어가 볼까요? 수달을 모티브로 한 진주 마스코트 하모. 촉석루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잠시 준수사항을 읽어보고 신발을 가지런히 놓고 벗은 상태로 올라갑니다. 오, 촉석루 위에서 바라보는 전경이 굉장히 아름다운데요. 선비들이 이곳에서 아마도 풍류를 즐기지 않았을까요? 이곳은 조성이 잘 되어 있어서 야경도 굉장히 멋있다고 하는데 다 둘러보지 못해서 좀 아쉽네요.
고성 그레이스 정원을 향해 봅니다. 고성 백암산 뒤쪽에 자리 잡은 그레이스 정원은 동화 속 비밀의 숲의 한편에 자리 잡은 아름다운 정원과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곳이랍니다. 16만 평의 아름다운 수국 정원이라고도 하는데요. 저희가 갔을 때는 수국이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수국으로 많이 덮여 있었다면 더 아름다웠겠죠? 예쁜 정원도 있고 돌담도 아주 멋스럽답니다. 님께서는 더위를 무척 싫어하는데요. 덥다고 빨리 가자고 재촉하는 바람에 자세하게 이곳저곳을 둘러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숲속 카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에서 잠시 쉼을 가져보기로 했습니다. 시원한 아이스크림도 있고요. 시원한 커피도 있고 조금 지나니까 아담하고 예쁜 교회도 있더라고요. 그럼 정원을 좀 더 둘러보실까요?